배다리골을 걷고 있으면 적당히 낡은 것이 얼마나 편하고 좋고 아름다운지를 알게 됩니다. 낮은 담장의 집들, 구불구불 이어지는 골목, 그 골목에서 번져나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우리 인생이 얼마나 낭만적인 풍경을 만들어주는지 깨닫게 됩니다. 한때 배다리는 인천에서 학생들이 가장 많은 곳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많으니 헌책방도 많이 생겨난 건 당연지사였습니다. 지금도 헌책방 몇 곳이 남아 헌책방 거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헌책 마니아들에게 성지로 꼽히는 골목 초입의 아벨서점은 37년 내력을 지닌 헌책방 골목의 터줏대감입니다. 어둡고 비좁은 통로 양편으로 다양한 분야의 책을 꽂아 놓은 책장이 빼곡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배다리 거리에서 꼭 가보길 추천하는 곳은 배다리 성냥마을 박물관입니다. 이곳은 1917년 우리나라 첫 성냥공장인 조선인촌 주식회사가 있던 자리입니다. 인촌은 도깨비부를 뜻하는 말로 옛날에는 성냥을 인촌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규모가 큰 편은 아니지만 알차게 꾸며져 있어 가족 단위의 여행객에게 추천하는 곳입니다. 배다리골에서 인천개항박물관, 차이나타운, 자유공원이 가깝습니다. 근대은행, 제물포 구락부 물류창고 등 이국적인 옛 건축물을 개항박물관, 근대역사 건축물 박물관, 근대문학관 등으로 새롭게 꾸민 곳인 이곳은 아이들과 함께 돌아보기 좋습니다. 인천개항박물관은 일본 제일은행을 리모델링한 곳으로 개항기 우표, 인천 전환국 아빈주화 등 근대 문화와 관련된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대한통운 창고를 개조한 인천아트플랫폼은 1년 내내 다양한 전시가 열리기 때문에 꼭 한번 가볼 만한 곳입니다. 한국근대문학관은 물류창고를 문학박물관으로 조성한 곳으로 일제강점기에 처음 지어진 창고의 투박한 외벽과 내부의 목조 천장에서 옛 개항장의 분위기가 물씬 묻어납니다.
인천하면 차이나타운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짜장면의 원조는 공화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공화춘이 있던 자리에 짜장면 박물관이 들어섰습니다. 짜장면의 탄생은 물론 철가방의 변천사, 원조 공화춘의 역사 등 짜장면의 모든 것에 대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짜장면 박물관에서 언덕을 오르면 자유공원이 나옵니다. 개항 당시 각국 공원으로 불리며 존스턴 별장을 비롯한 외국인 사택과 공장 등이 들어서 있었지만 한국전쟁 당시 폭격으로 초토화되며 대부분 소실됐습니다. 현재는 인천 상륙 작전의 시발점인 월미도를 바라보는 맥아더 장군의 동상과 한미 수교 100주년 기념탑 등이 남아 있습니다. 뱀머리 모양의 전망대에 오르면 가깝게는 인천항, 멀게는 인천대교까지 내려다 보입니다. 갈매기 떼가 가득한 하늘은 여행의 낭만을 더해줍니다.